오늘 알려줄 무료 아이템은 바로 Temporal Flux Core, 시간 플럭스 코어야. The Hatch 이벤트에서 기간 한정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고 전면 장신구 아이템이라 장착하면 이렇게 가슴 쪽을 멋지게 꾸밀 수 있더라고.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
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.
먼저 The Hatch 이벤트 게임에 참가하자. 오늘의 아이템을 얻기 위해서는 Super Egg quest를 완료해야 하는데 이 퀘스트를 하려면 먼저 무언가가 온다 일 퀘스트와 무언가가 온다 이 퀘스트를 완료해야 해. Super Egg 일 아이템을 얻은 사람들은 무언가가 온다 이 퀘스트만 하면 되는데 이 퀘스트는 지구, 물, 에너지, 시간 egg를 각각 열다섯 개씩 모으면 돼. spawn된 알을 줍줍하면 열 개 정도는 얻을 수 있으니까 나머지는 게임을 통해서나 거래를 통해서 비교적 쉽게 얻을 수 있더라고. 무언가가 온다 이 퀘스트를 마쳤다면 깨진 계곡으로 텔포하자. 그럼 Super Egg 이벤트가 시작될 거야. 이번에도 도망치는 Super Egg를 찾아야 해. spawn되는 위치는 동일하니까 잘 따라와. 다시 깨진 계곡으로 텔포한 다음 에너지 테마로 가다 보면 입구에서 Super Egg를 찾을 수 있어. 이제 에너지 테마로 텔포하면 오른쪽 폭포 아래에 Super Egg가 보일 거야. Super Egg를 마구 클릭하면 시간 플럭스 코어 획득 완료! 기간 한정 아이템이라 칠월 팔일 오전 두 시까지만 얻을 수 있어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